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9월 4일 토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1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이 게바라 불리는 베드로가 안디옥에서 책망받을 일을 하여 책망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당시 상황은 이렇습니다.
게바는 베드로는 이방인들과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이방인과 식사하면 안 된다는 유대인의 규례를 알고 있었지만 이방인은 복음 안에서 한 형제라는 의식을 가지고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머리로는 이방인과 식사하는 것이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마음은 이래도 되나 싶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그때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 아마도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은 정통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나타나자 베드로는 무척 당황하며 이방인들을 버려두고 유대인들이 있는 테이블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이로 인해 베드로와 함께 식사하던 이방인들은 무안해지고 같이 식사했던 유대인들도 베드로와 같이 이방인들과 식사를 하지 않은 척 외식하게 되고 심지어 바나바도 어쩔 줄 몰라 하는 아주 이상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베드로의 몰지각한 행동이 여러 사람을 시험에 빠뜨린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본 사도 바울은 베드로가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생각하고 모든 사람 앞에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책망합니다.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려 하려느냐. 사도 바울은 복음의 진리를 따르지 아니한 사도 베드로를 책망할 정도로 강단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도 베드로도 사도 바울의 이 책망을 달게 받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15절부터 21절까지 주옥 같은 말씀을 합니다. 첫 번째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두 번째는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 라고 선포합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게 하는 것이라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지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다 라고 하면서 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에 대해서 한 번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우리는 율법에 대하여 죽은 자이다. 더 이상 율법이 우리를 속박할 수 없다 라고 선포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율법이 쓸모없는 것이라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율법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은 율법이 그리스도의 보혈을 대신할 수 있다 라고 믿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입니다. 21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모든 말씀을 종합해 볼 때에 참된 성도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그리고 율법은 구원의 방도가 아닌 삶의 규칙으로서 율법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와 복을 누리며 그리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율법을 성화의 도구로 사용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복음의 진리를 확실하게 깨닫고 세계 어느 민족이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라는 선교적 마인드를 갖게 하옵소서. 두 번째는 죄인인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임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태국의 김건용, 김동숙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리람 지역 선교부 어린이들의 마음속에 복음의 씨앗이 자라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중단된 부리람 신학교 사역이 적절한 때에 다시 시작되어 태국을 위한 귀한 사역자들을 지속적으로 교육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라안사이 교회가 어려운 시기에 복음의 능력을 잘 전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복음의 진리를 확실하게 깨닫고 세계 어느 민족 종족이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라는 선교적인 마인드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죄인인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태국의 김건용, 김동숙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부리람 지역 우리 선교부 어린이들의 마음속에 복음의 씨앗이 자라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 중단된 부리람 신학교 사역이 적절한 때에 다시 시작되어 태국을 위한 귀한 사역자들을 지속적으로 교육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라안사이 교회가 어려운 시기에 복음의 능력을 잘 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리며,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복음의 진리를 바르게 깨닫고 세계 어느 민족 어느 종족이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라는 선교적인 마인드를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죄인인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임을 믿고 고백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리람 지역 선교부 어린이들이 마음속에 복음의 씨앗이 자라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곳에 우리 선교사님이 하시는 그 신학교 사역이 코로나로 인해서 중단되었는데 다시 재개되어 주의 일꾼들을 양육하고 또한 교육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라안사이 교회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지역을 살리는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느새 내일 복된 주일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 세대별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번 돌아오는 주일은 7080 어르신들을 위한 예배의 날인데, 하나님, 우리 어르신들 교회 나오는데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시고, 또한 다른 연령대의 성도님들은 가정에서 경건하게 영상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